우리 능이가 제가 며칠 친구랑 여행 다녀오는 동안 잘 못 놀아줬더니 글쎄 제가 나오니까 이 저기 풀숲에 밑에 있던 이 플라스틱 통을 가지고 나왔어요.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아휴. 능이야, 우리 오 놀아야 되지. 이야. 하하하. 후후. <laughs> 이야. 우후후후. 능이가 좋아하는 뼈. 공기놀이, 공기놀이, 공기놀이 해봐, 능이야. 공기놀이, 공기놀이 해보자. 공기놀이, 공기놀이 해보자. 우리 능이, 우리 능이 잘 논다. 이야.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넷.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넷. 옳지, 잘한다. <laughs> 이렇게 놀고 싶었어? 안 놀아줬어? 근데 이야. 아침에 저희가 오늘 농협에 가야 할 일이 있어서 나가느라고 제가 준비하는 동안 남편이 능이 밥을 줬더니 음, <laughs> 남편이 나오니까 좀 시큰둥하더래요. 능이는 매일 제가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밥 주고 함께 뛰어놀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지, 능이야? 능이야, 능이야, 이야. 능이야, 아야. 능이야, 아야. 아, 좋아? 뛰어노니까 좋아? 이야. 아유, 잘 노네. 어제 아침에는 교회 갈 준비를 에, 하다가 일요 진단이라는 것을 보다 보니까 앞으로 기업들이 어떤 에, 기업 방법을 가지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어, 기업을 운영해야 될까 하는 그런 내용들을 잠깐 들었는데요. 어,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 이제 어, 기업도 내가 하나 주고 하나 받고 이렇게 그 정확하게 그 내용은 아니었지만 표현인 자체가 어, 줄 수 받으려면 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어, 어, 그 기업의 욕심만 부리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서로 상호간에 윈윈하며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를 얘기하는 것들을 듣게 됐어요. 우리 모든 인간사가 그런 것 같아요. 어, 가정도 마찬가지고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고, 예, 서로 나만, 어, 챙겨주고 나만 위해주고 나만 원하는 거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서로에게, 어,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서로에게 윈윈하는, 그렇게 이제 함께 하나 주고 하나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능이가 갑자기 <laughs> 저쪽으로 가버렸네요. 능이야, 가버렸어? 아이고, 야, 야, 이야! 옳지, 옳지, 옳지. 오, 발로 툭툭 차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야, 이야! 잘한다. 어이, 잘 뛰어논다. 잘 뛰어논다. 능이야, 이야, 이야, 이야. 하나, 둘, 이야. 이야, 이야, 이야. 하나, 둘, 이야. 아우, 잘 노네, 우리 능이. 오랜만에 뛰어노는 거야? 이야. <laughs> 아, 우리 능이 놀이, 놀이 장난감이 굉장히 많아요. 아주 잔디밭에 깔렸어요. 뼈들이 그냥 깔렸네요. 이거는 아주 그냥 어떻게 한 거야? 또 앉아있고 싶어, 능이야? 움직여야지. 능이야, 운동 안 할 거야? 이야. 우리는 항상 운동을 쉬면 안 돼. 어, 다리를 자극하면서 이렇게 걸어줘야만, 응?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렇지, 혈액순환이 잘 되고, 피도 옳지, <laughs> 어? 맑아지고. 어디 갔어? 어야, 어디 갔어? 먹을 것도 없는데, 거기 가봐야 먹을 것도 없는데. 능이야, 거기 왜 간 거야? 일로 와. 먹을 것도 없는데. 한 바퀴 뛰어가. 아호호, 우후후, 우후후, 우후후. 어, 아유, 아유, 아야, 야, 야, 등은, 등은 치지 마. 능이야. 능이야, 어떻게 알 수가 없지? 알 수가 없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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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야, 어, 이거 잘 뛴다. 옳지, 옳지, 잘 뛴다. 옳지, 잘 뛴다. 옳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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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우리 능이 신나게 뛰어노는 것 좀 보세요. 이야, 오랜만에, 오랜만에 뛰어놀지? 며칠, 며칠 만에. 이야, 이야, 어디로 뛰어간 거야? 어, 우리, 어, 한 바퀴 돌아볼까? 능이야, 거기에 먹을 건 없어. 능이야, 거기 가봐야 먹을 건 없어. 일로 와, 능이야. 나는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말입니다요. 오야, 여기는 오늘도 안 되겠다. 아, 저 많이 미끄럽네요. 음, 산으로 둘러 있어서 그런지 어, 해가 오랫동안 비춰주지 않아요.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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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능이 어디가? 우후후후후후후. 어휴, 우리 능이 잘 뛴다. 신났네. 아주 신났어. 능이가 신이 났습니다. 신바람이 났습니다. 능이야, 어디 갔니? 밭에 내려갈 거야, 능이도? 능이가 밭에 내려갔습니다. 음, 그래서 저 혼자 제 집, 집, 제 집 주변을 걸어야겠습니다. 어, 한번 밭으로 잠깐 내려가 볼까요? 어, 이쪽 아래도, 네, 여기 저희 밭인데요. 아하, 능이야, 그거는 쟤를 어, 나중에 농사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아주 능이가 신나가지고. 아유, 우리 능이는 또 눈을 먹고 있어요. 눈을 먹고 있어요. 아하, 이제 노는 게 좀 다른가 봅니다. 이제 저랑 노는 것과 제가 없는 여행 가는 동안에 능이와 함께 어, 저희 산책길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음, 표현이 달라서 그렇지 능이를 어, 사랑해주는 마음은 느끼나 봅니다. 여기는 저희가 양파와 마늘을 심어놓은 곳입니다. 음, 능이야, 뭐하나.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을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발자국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오, 오, 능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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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능이야, 나는 올라가야겠다. 올라가야 되겠다. 그래도 오늘 걸음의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블랙 커런트가 아, 스무 그루가 좀 넘는데요. 지난번에 세어봤을 때 한 스물다섯 그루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벌써 어, 잎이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음, 날이 정말 많이 따뜻해져서요. 어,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있으면 손이 좀 시려웠었는데 장갑을 빼고 들고 있으니까. 그런데 손이 시렵진 않네요. 음, 저희가 어, 장작을 여기다 실어서 조금 아까 내려온 그 경사진 길을 따라서 올라가서, 예, 저희가 그 나무를 저희 남편과 제가 저 아래쪽에서 나무를 톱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도끼로 쪼개고 해서 이렇게 올라간 경사진 길을 제가 뒤에서 밀고 저희 남편이 앞에서 끌고 해서 저희 집 뒤쪽에 나무를 쭉 쌓아놓은 곳, 하, 참 힘들게 <laughs> 쌓아놨는데요. 어찌됐든 수고가 없이는 누리지 못하는 것인 것을 또 우리가 알게 되죠. 어, 저렇게 쌓아두었다가 어, 주인이 전 주인이 이사 가시기 전에 저에게 장작을 좀 남겨놓고 가셔갖고 어, 지금 올 겨울에는 그 장작으로 떼고 있는데요. 이게 장작을 잘 떼려고 해도 음, 잘 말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쌓아놨어요. 저 아래서부터 위로 그, 어, 한 차를 어, 실어다가 이렇게 여기다 쌓아놨어요. 쪼개가지고. 아유, 능이야, 들고 왔어? 응? 그거 뭐야? 뼈네? 들고 와. 일로 가자. 갖고 와. 옳지? 가지고 와. 제가 얘기를 하고 있었더니 왔어요. 어디가? 어, 저 장작, 장작은 또 내년에 겨울에도 저희가 집을 공기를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난로를 뗄 때 필요한 거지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는 상수도도 들어오고요. 또 산에서 내려오는 물도 쓸 수가 있는데 여기에 어, 일단은 겨울에는 이렇게 물을 빼놓고 이제 수도꼭지도 저렇게 빼놨습니다. 음, 집 주변에는 이렇게 담장 대신 나무가 심겨져 있지요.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지요. 능이가, 어! 능이가 <laughs> 이제는 제 꽁무니를 따라오지 않고, 음, 풀어주기만 하면 신나가지고 자기 혼자 놀고 있습니다. 능이야, 운동은 안 할 거야? 신나게 운동을 어휴 해야 하는데 뼈를 갖고 놀고 있는 능이 관심을 안 갖네요. 안 가져요. 안 가져요. 저 혼자 축구를, 뭐야. <laughs> 능이 그 뼈를 잘근잘근 또 씹고 싶어요. 아, 그거 내가 저번에 먹다 너무 딱딱해져서 안 먹었던 백설기, 아유, 그거를 너무 딱딱해져서 못 먹고 어, 거름으로 밭에다 놔뒀더니 우리 능이가 그걸 들고 와서 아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능이와 노는 이 능이의 모습은 여기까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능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능이 사자 같은 능이, 사자 같은 능이입니다. 오늘 능이와 노는 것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 오후에 산책 갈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능이를, 능이와 함께 산책 가는 것을 영상으로 그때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